지난 7일 전국 5개 시험지구 13개 시험장에서 진행된 법률저널 제4회 LEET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을 방불케 하는 철저한 운영으로 수험생들의 실전 감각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번 4회차부터 성적 장학금이 지급되는데 첫 격려 장학금의 수상자들을 대상으로 소감과 학습 노하우를 들었다. Q. 이번 언어 이해 영역을 어떻게 평가했나요?
김. 언어이해 기출의 논리 구조를 낯선 소재로 구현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설 모의고사는 기출과 동떨어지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답습하는 두 극단이 흔한데 이번 4회차는 그 중간 지점을 탁월하게 찾아냈습니다. 지문 배열도 2025학년도 본시험 순서를 따르지 않고 기술 지문을 앞쪽에 배치해 여러 상황을 연습할 수 있게 했고, 지문의 정보만으로는 알 수 없다 유형도 작위적이지 않게 구현돼 실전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한, 과도하게 어려운 지문은 한두 개로 최소화하고 실제로 맞춰야 할 문항을 많이 제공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해설도 납득되지 않는 부분이 없을 정도로 친절했습니다. 허무함만 남기는 고난도 대신 적절한 난이도로 구성하려면 훨씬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가리라 생각합니다.
정. 지난 3회차보다 평이했지만 최근 기출과 강약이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과학 지문은 읽으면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응용 문제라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칸트 현존재 지문은 25리트 공리주의 지문이 떠오를 정도로 최신 기출을 반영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지문 길이는 짧되 선지에서 헷갈리는 대목이 있어 강약 조절이 좋았습니다.
2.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편이었고 선지 근거를 지문에서 명확히 찾을 수 있어 기출과 유사했습니다. 다만 마지막 지문이 헌재 판례와 너무 비슷해 배경 지식이 있는 수험생에게 다소 유리했고 첫 지문이 지나치게 짧아 기출과 간극이 있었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최. 기출과 거의 같은 난이도라서 시간 배분 연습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여러 관점이 등장하는 지문은 각 관점별 기준만 세우면 선지에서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법률저널 리트 전국 모의고사는 7월 12일까지 매주 토요일 실시됩니다.